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평생 짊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당뇨 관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진료실에서 당뇨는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말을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 말 때문에 마음이 무거우셨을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 이 한 끼가 하루 혈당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오늘은 그 비밀을 다섯 가지 흐름으로 나누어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으신 후 가장 답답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나오는 길에 느꼈던 그 막막함을 기억하실 겁니다. 검사 수치는 나왔고 약 처방도 받았는데 정작 집에 와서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몰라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이런 상황이 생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병원 진료는 대체로 검사 수치와 약 처방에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의료진도 한정된 시간 안에 많은 환자를 봐야 하다 보니 식사와 생활 습관에 대해서는 간단한 안내 정도만 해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환자 스스로 알아서 관리해야 하는 영역이 생깁니다. 이때 평생 약이라는 말만 듣고 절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의료진에게 충분히 설명할 시간이 부족하고 개인별 식습관에 맞춘 세밀한 조언을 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생활의 영역이 공백으로 남게 되는 거죠. 바로 이 공백을 우리가 채워나가야 합니다. 실제로 이 공백을 스스로 채워나간 분이 계십니다. 칠십사 세 은퇴 교사 김영자님은 당뇨 진단을 받고 처음에는 크게 좌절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교직에 있으면서 건강하게 지내온 자신이 갑자기 당뇨 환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죠. 진료실에서 나오는 길에 그분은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며 이제 좋아하던 음식도 마음껏 먹을 수 없구나 하는 생각에 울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인터넷과 도서관에서 당뇨 관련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아침 식사가 하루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아침마다 드시던 식빵에 잼을 발라 먹는 습관을 바꿔보기로 결심했어요. 첫 주에는 식빵 대신 잡곡밥을 조금 드시고 계란 하나와 나물 반찬을 곁들였습니다. 처음에는 입맛에 맞지 않아 힘들었지만 이 주 정도 지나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달 후 병원에서 혈당을 재어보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이십 정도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도 어떻게 관리했느냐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분은 아침 식사 구성을 바꾼 이야기를 했고 의사는 그 방법을 계속 유지해 보라고 격려했습니다. 네 개월이 지난 지금 그분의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약은 그대로 복용하면서도 스스로 관리한 것이 큰 차이를 만들어낸 거죠. 이처럼 병원에서 받는 처방과 생활 속 노력을 함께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은 하루 혈당의 첫 단추이므로 여기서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먼저 아침 식단을 이 주간 기록해서 다음 외래 진료 때 의료진과 상의해 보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식사 사진을 남겨 자신만의 기록을 쌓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아침을 대충 먹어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신 적 있나요? 바쁜 아침 시간에 간단히 때우고 출근하거나 일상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아침은 하루 혈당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끼니입니다. 왜 그럴까요? 밤새 팔 시간 이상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에 포도당을 다시 사용하기 시작하며 매우 민감한 상태가 됩니다. 이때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혈당 패턴이 결정되는 거예요. 흰빵이나 떡 같은 빠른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면서 오전 내내 피로감과 졸음에 시달리게 됩니다. 반대로 단백질과 채소, 통곡물을 적절히 조합해서 먹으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어요. 이를 몸소 경험한 분이 계십니다. 육십팔 세 버스 기사 박도현님은 아침마다 단팥빵과 우유로 간단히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버스를 운전해 오면서 생긴 습관이었죠. 편의점에서 단팥빵 하나와 우유 한 팩을 사서 운전석에서 먹고 업무를 시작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당뇨 진단을 받은 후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아침을 먹고 이 시간 정도 지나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졸음이 쏟아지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지만 점점 심해졌어요. 오전 십 시쯤이면 어김없이 졸음과 함께 허기가 몰려왔습니다. 안전사고가 우려될 정도로 집중력이 떨어졌죠. 회사에서도 걱정하기 시작했고 그분도 뭔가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 당뇨 교육을 받으러 갔다가 아침 식사의 중요성에 대해 듣게 되었어요. 교육을 받은 다음 날부터 그분은 아침 메뉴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단팥빵과 우유 대신 집에서 달걀 하나를 삶아 가져가고 두부 한 모를 간장에 찍어 먹었어요. 여기에 전날 밤 준비해둔 오이와 당근 채소를 곁들였습니다. 탄수화물이 필요할 때는 통밀빵 한 조각을 추가했죠. 처음 며칠은 허전한 느낌이 들었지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일주일 후부터 오전 졸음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점심시간까지 허기를 느끼지 않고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집중력도 훨씬 좋아져서 안전운전에 자신감이 생겼죠. 세 개월 후 혈당 검사 결과도 이전보다 많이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이 습관을 유지하고 있으며 동료 기사들에게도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침의 선택을 단백질과 섬유소 중심으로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변화가 점심, 저녁까지 영향을 미치며 하루 전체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침 첫 입은 반드시 채소로 시작해 보세요. 오이, 토마토, 상추 같은 간단한 채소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흰빵 대신 통밀빵이나 잡곡밥으로 서서히 교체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여전히 궁금한 점이 남아 있을 거예요. 무엇을 더 먹어야 혈당이 나아질까 하는 고민 말입니다. 다이어트 식단처럼 까다롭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음식이 있을까요? 다행히 우리 주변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 중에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비밀은 혈당을 완만하게 도와주는 성분이 일상 식재료에 숨어 있다는 점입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성분은 인슐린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돕고 사과 식초의 아세트산은 음식물 흡수 속도를 늦춰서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또한 귀리에 풍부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요. 이 세 가지 식재료를 꾸준히 활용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세 서점 주인 오미정님은 작은 동네 서점을 사십 년 넘게 운영해 오신 분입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 불규칙한 식사를 하다 보니 당뇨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약물 치료만 받으며 지냈는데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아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단골 손님 중 한 분이 당뇨 관리에 좋다며 계피와 사과 식초 그리고 귀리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특별히 해로울 것도 없으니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분만의 방법을 만들어 갔어요. 아침에는 귀리로 만든 오트밀에 계피가루를 조금 뿌려서 드셨습니다.
단맛을 내고 싶을 때는 설탕 대신 계피를 더 넣어서 풍미를 높였죠. 점심시간에는 간단한 샐러드를 만들어 드셨는데 여기에 사과식초로 만든 드레싱을 곁들였습니다. 사과식초 한 스푼에 올리브오일과 소금을 조금 넣어 만든 간단한 드레싱이었어요. 처음에는 신맛이 강해서 적응하기 어려웠지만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저녁에는 평소대로 드시되 식사 전에 물에 희석한 사과식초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였어요. 이런 작은 변화들을 두 개월 정도 꾸준히 실천한 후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공복 혈당이 십오 정도 떨어져 있었고 당화혈색소도 영 점 삼 개선된 상태였어요. 주치의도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물어보더군요. 그분이 실천한 방법을 설명하자 의사는 좋은 방법이니 계속 이어가 보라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세 개월이 지난 지금도 그분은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활용하고 있습니다. 서점 일이 바빠도 아침 오트밀은 거르지 않고 점심 샐러드도 꼭 챙겨 드세요. 손님들도 그분이 예전보다 훨씬 활기차 보인다며 건강 비결을 묻곤 한다고 합니다. 그분은 항상 이렇게 답한다고 해요. 특별한 비법은 없고 작은 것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비결이라고 말이죠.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를 식사에 안전하게 소량씩 꾸준히 곁들이는 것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과량 섭취하거나 가당 제품을 선택하면 오히려 혈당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식초 원액을 그대로 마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실천 방법으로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희석해 식사 전에 마시거나 오트밀에 계피와 견과류를 조금 더해 든든한 아침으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뭘 먹어야 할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구성해야 할지 막막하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침 식단 구성에도 원칙이 있습니다. 사실 아침 식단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먹는 순서와 접시 구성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지거든요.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먹은 다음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 순서가 핵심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급등을 막을 수 있어요. 이 원칙을 실천하며 큰 변화를 경험한 분이 계십니다. 칠십이 세 사진가 정인섭님은 젊은 시절부터 사진을 찍어온 베테랑 작가입니다. 여행을 다니며 자연 풍경을 촬영하는 일이 주업무였는데 당뇨 진단 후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 고민이 많았어요. 하루 종일 산과 들을 다니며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 오전만 되면 기력이 떨어져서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었거든요. 그분은 평소 아침 식사를 간단히 해결하는 편이었습니다.
빵 한두 조각에 커피 한 잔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당뇨 진단 후 이런 식사 패턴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침 식사를 완전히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탄수화물부터 바꿨어요. 흰빵 대신 현미밥을 선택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특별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현미밥을 전날 저녁에 지어서 냉장고에 하룻밤 보관한 다음 아침에 데워서 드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저항성 전분이 증가해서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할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차가운 밥을 데우는 게 번거로웠지만 곧 습관이 되었습니다. 음식을 먹는 순서도 바꿨어요. 예전에는 밥부터 한 숟가락 떠서 먹었는데 이제는 반드시 나물이나 채소부터 시작했습니다. 시금치나물, 콩나물, 무나물 같은 반찬을 먼저 한 젓가락 드시고 그 다음에 계란찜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 반찬을 드세요. 마지막에 밥을 한 숟가락씩 천천히 드시는 방법으로 바꾼 거죠. 놀라운 변화는 일주일 만에 나타났습니다. 오전에 느끼던 극심한 피로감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전에는 아침을 먹고 이 시간 정도 지나면 어김없이 졸음이 쏟아졌는데 이제는 점심시간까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사진 촬영 일정도 예전처럼 소화할 수 있게 되었죠. 한 달 후에는 걷기 운동도 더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삼십 분만 걸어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일 시간 정도는 무리 없이 걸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처럼 접시 절반은 채소로 채우고 나머지는 단백질 위주로 구성한 다음 탄수화물은 소량만 곁들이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여기에 식초나 레몬즙 같은 산미를 더하면 혈당 반응을 한층 더 완화할 수 있어요. 실천하기 쉬운 방법으로는 아침을 정해진 시간에 먹는 알람을 설정해 보세요. 그리고 오트밀죽, 콩샐러드, 잡곡밥 한 상 등을 번갈아가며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침을 바꿔도 혈당이 잘 안 잡힌다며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때는 다른 요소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체중이 일정 기준 이상이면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져서 아무리 식사를 조절해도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무조건 굶거나 참는 다이어트는 오래 지속되지 못해요. 요요 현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Mindful eating, 즉 음식에 집중하며 천천히 먹는 습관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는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천천히 씹을수록 포만감이 일찍 오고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또한 소화도 잘 되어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큰 성과를 거둔 분이 계십니다. 육십육 세 조경 기사 유성호님은 삼십 년 넘게 정원 관리 일을 해오신 분입니다.
육체적으로 힘든 일이다 보니 늘 빨리 먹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어요. 점심시간도 짧고 오후에 해야 할 일이 많다 보니 십 분 안에 식사를 끝내는 게 일상이었죠. 그런데 이런 식습관이 당뇨에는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먹는 게 쉽지 않았어요. 삼십 년 넘게 익숙해진 습관을 바꾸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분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했습니다. 먼저 티비를 끄고 오직 식사에만 집중하기로 했어요. 예전에는 뉴스를 보면서 밥을 먹었는데 이제는 화면을 끄고 음식의 맛과 질감에 집중하며 먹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평소보다 작은 그릇을 사용했습니다. 밥그릇도 한 사이즈 작은 걸로 바꾸고 반찬 접시도 작게 준비했어요. 작은 그릇에 담으면 적은 양도 많아 보이는 시각적 효과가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씹는 횟수였습니다. 한 입을 최소 십오 번 이상 씹으려고 노력했어요. 처음에는 십오 번을 세면서 먹어야 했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 자연스럽게 천천히 씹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세 개월 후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같은 양을 먹어도 배부른 느낌이 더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 졸음도 덜했죠. 여섯 개월이 지나자 체중이 사 킬로그램 줄어 있었어요. 특별한 운동을 추가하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체중이 감소한 거였습니다. 여덟 개월 후에는 총 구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고 혈당도 크게 안정되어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요요 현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극단적으로 참거나 굶지 않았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적었고 지속 가능한 변화였거든요. 지금도 그분은 이 습관을 유지하고 있으며 동료들에게도 천천히 먹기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mindful eating, 즉 천천히 씹고 팔십 퍼센트 포만감에서 멈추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요요 없는 체중 감량의 핵심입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식사 십 분 전에 물 한 컵을 마셔보세요. 그리고 팔십 퍼센트 포만감에서 멈춘다는 약속을 가족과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서로 지켜보고 격려해주면 더욱 효과적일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다섯 흐름을 기억해 주세요. 병원이 미처 전해주지 못한 생활 영역을 우리가 채워나가고 아침 한 끼를 바꿔서 하루 혈당을 지키며 계피와 사과식초, 귀리 같은 좋은 음식으로 도움을 받으세요. 그리고 원칙 있는 식단 구성과 천천히 먹는 습관까지 더하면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평생을 바꿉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스스로 챙길 때 가장 든든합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